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의 대학 학자금을 준비할 때 흔히 두 가지 방법을 고민합니다. 바로 529 플랜과 저축성 생명보험입니다. 이 두 상품은 각각 뚜렷한 장단점이 있으며 가입 목적과 현재의 재정 상황에 따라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529 플랜은 교육비 전용으로 사용될 때 세금 혜택이 뛰어납니다. 투자 수익은 과세되지 않으며 자녀가 대학 등록금을 낼 때 인출하면 세금이나 벌금이 없습니다. 또한 한 자녀에게 쓰지 않더라도 수혜자를 다른 자녀로 변경할 수 있는 유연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 이외의 용도로 사용할 경우 인출액에 대해 소득세와 10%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부모 명의로 가입된 529 플랜은 재정보조 신청 시 자산으로 간주되어 보조금 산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529 플랜은 연방 학자금 지원 신청서 FAFSA를 통해 재정 지원을 받을 때 일정 부분 영향을 받습니다. 부모 명의로 된 529 플랜의 경우는 부모 자산으로 간주되며 전체 자산의 5.64%이지만 학자금 계산에 반영이 됩니다. 예를 들어 529 계좌에 $10,000가 있다면 연간 $564 정도가 자녀의 재정보조 산정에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그 영향은 상대적으로 작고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므로 적극적으로 검토하셔도 되겠습니다. 반면 저축성 생명보험은 교육비뿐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일정 기간이 지나면 적립된 자금을 비과세로 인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험 형태로 설계된 자산이기 때문에 재정보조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며 사망 시 자녀에게 사망보험금까지 제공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일정 한도 내에서 보험의 현금 가치가 채권자 보호를 받을 수도 있어 자산보호 차원에서도 고려할 만한 수단입니다. 단점으로는 초기 수수료가 크고 구조가 복잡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잘못 설계될 경우 유지가 어려울 수 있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교육비 마련만을 목적으로 한다면 529 플랜이 효율적입니다. 반면 유연한 자금 운용과 사망금 보장, 재정보조 전략까지 함께 고려한다면 저축성 생명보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두 상품을 함께 활용하는 하이브리드 전략도 점점 주목받고 있으므로 자녀의 학업계획, 가족의 재정 상황, 부모의 자산보호 및 유산계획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